스마트폰 앱으로 택시 부르는 것처럼요. 하늘을 나는 택시를 예약하는 날. 어, 상상만 해도 좀 신기하지 않나요? 바로 오늘 그 미래가 우리 곁으로 진짜 한 걸음 더 다가왔다는 소식, 이걸 좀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전기 수직 이착륙 항공기 eVTOL 분야를 이끄는 회사죠. 조비 에비에이션. 여기가 최근에 인수한 항공 모빌리티 서비스 블레이드라고 있는데 이걸 우버 앱에 통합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통합이 도심 항공 모빌리티 UAM 대중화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음, 그리고 관련 기업들의 전략은 뭔지, 또 이게 결국 우리의 도시 이동 경험을 어떻게 바꿀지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께 가장 중요한 정보랑 통찰을 뽑아서 전해드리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네, 이게 말씀하신 것처럼 단순히 기술 제휴를 넘어서는 발표예요. 그동안 뭐랄까 미래 교통수단으로만 생각했던 UAM 있잖아요. 이게 실제 서비스로 구체화되는 과정에서 정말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그 세계 최대 모빌리티 플랫폼 중 하나인 우버. 이 우버와의 통합이라는 점은 좀 주목해야 할 부분이죠. 그러니까 조비가 단순히 어, 혁신적인 비행체만 만드는 데 그친 게 아니고요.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이걸 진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까? 이 현실적인 고민 끝에 나온 결과물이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그 발표 내용부터 딱 짚어보죠. 핵심은 이거잖아요. 조비가 인수한 그 블레이드 항공편, 이걸 내년부터는 우리가 늘 쓰는 우버 앱에서 바로 예약한다, 이거죠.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블레이드가 뭐 헬리콥터 같은 걸로 서비스를 하고 있거든요. 뉴욕이나 로스앤젤레스 같은 도시에서요. 이런 기존 노선부터 시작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나중에는 조비가 자체 개발한 eVTOL 항공기 있잖아요. 이게 투입될 미래 노선까지 어, 전부 다 우버 앱 하나로 예약하고 이용하게 한다. 이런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블레이드가 이미 갖고 있던 뭐 공항 간 이동이라든지 도심 내 짧은 거리 이동 수요 같은 거요. 이걸 자연스럽게 우버라는 큰 플랫폼으로 옮겨오겠다. 뭐 이런 생각인 거죠.
조비 씨이오 조벤 베버트 발언도 보니까 자신감이 상당하던데요. 뭐 우버 고객들에게 막힘없는 도심 항공이동 경험을 소개하게 돼서 기쁘다 이러면서요. 이번 통합은 우버와의 글로벌 파트너십에서 아주 자연스러운 다음 단계다. 그리고 조비의 조용하고 배출가스 없는 항공기를 도입하기 위한 중요한 초석이 될 거다. 이렇게 강조했죠. 음, 단순 서비스 연동 그 이상을 보고 있다는 느낌이 확 들어요.
여기서 좀 흥미로운 점은 왜 하필 지금이냐는 거죠. 왜 이 시점에 우버 통합 카드를 꺼냈을까? 물론 뭐 이전부터 협력 관계는 있었어요. 있었는데 본격적인 상용화를 앞둔 이 시점의 발표는 아주 잘 계산된 전략적 선택으로 보입니다.
조비 입장에서는요, 전 세계 수억 명, 이 우버 사용자들을 순식간에 잠재 고객으로 확보하는 효과가 있거든요. 사실 초기 eVTOL 서비스라는 게 대중한테는 좀 생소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미 많은 사람들이 쓰는 우버 앱으로 접근성을 확 높이면 그 초기 수요 확보, 그리고 시장 인지도 제고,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거죠. 그런 발판을 마련하는 셈입니다.
와, 확실히 그렇겠네요. 그냥 뭐랄까, 어, 우버 앱에 비행기 부르는 버튼도 생겼네. 이렇게요. 사람들이 아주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겠어요. 어, 하늘 나는 택시도 그냥 우버로 부르면 되는구나. 이런 인식을 되게 빨리 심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효과적인 방법 같습니다. 진짜 우리가 지금 우버 앱으로 차 부르는 것처럼 몇 년 안에는 비행기를 예약하는 모습, 이게 현실이 될 수도 있겠군요.
네, 맞아요. 그 사용자 경험 유엑스 측면에서 보면요. 진입 장벽을 거의 없애는 효과죠. 뭐 새로운 앱 깔고 사용법 익히고 이런 번거로움 전혀 없이요. 그냥 원래 쓰던 우버 앱 안에서 몇 번 터치만 하면 항공편 예약까지 된다. 어, 이건 유에이엠이 대중 속으로 파고드는데 진짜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발표가 나오기까지 과정도 좀 봐야 할 것 같아요. 사실 조비랑 우버 협력이 이번이 처음은 아니잖아요. 꽤 오래전부터 관계를 만들어 온 걸로 아는데요.
맞습니다. 쭉 거슬러 올라가 보면요. 이천십구 년에 이미 양사가 미래의 도심 항공 모빌리티, 그러니까 UAM 시장을 같이 만들어보자 이런 취지로 초기 파트너십을 맺었어요. 이때부터 단순 기술 협력을 넘어서 뭐랄까 미래 교통시장의 큰 그림을 함께 그리기 시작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훨씬 더 구체적인 움직임이 있었죠. 조비가 그때 우버의 항공 모빌리티 사업부 우버 엘리베이트를 인수했잖아요. 이게 조비한테는 정말 중요한 분기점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아, 그렇죠. 우버 엘리베이트 인수는 조비에게 그냥 아이디어나 비전 이걸 넘어서는 아주 실질적인 자산을 안겨줬습니다. UAM 서비스 운영에 필요한 소프트웨어 기술이나 방대한 데이터, 또 관련 분야 전문가들, 인력들, 그리고 실제 서비스 운영 노하우까지 확보하게 된 거죠. 이걸 통해서 조비는 뛰어난 eVTOL 항공기 개발 능력에 더해서 이 복잡한 항공 서비스를 진짜로 운영할 수 있는 역량까지 갖게 되는 네, 아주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작년이죠. 이천이십오 년에 조비가 블레이드의 여객 사업 부문을 인수했고요. 이 인수는 앞서 말한 우버 엘리베이트 인수랑은 또 좀 다른 의미가 있을까요?
네, 블레이드 인수는 조비에게 바로 쓸 수 있는 실제 운영 네트워크, 그리고 기존 고객층, 이걸 제공했다는 점에서 중요해요. 블레이드는 이미 뉴욕 같은 주요 도시에서 헬리콥터 같은 걸로 도심 항공 이동 서비스를 꽤 오래 운영해 왔거든요. 그러면서 이착륙 지점, 그러니까 helipad 접근권이라든지 운항 노하우, 그리고 이미 확보된 충성도 높은 고객들, 이걸 다 가지고 있었어요.
조비는 이 인수를 통해서 자기들 eVTOL 항공기가 인증받고 투입되기 전이라도요, 기존 인프라를 활용해서 서비스를 바로 시작하고 시장 경험을 쌓을 수 있는 발판, 그러니까 진짜 하늘길이랑 이용객을 확보하게 된 거죠.
그리고 마침내 이번에 우버 앱 통합 발표로 딱 이어진 거군요. 와, 이렇게 쭉 보니까 지난 한 육 년 정도 동안에요. 마치 계획된 것처럼 기술 역량 확보, 이게 우버 엘리베이트 인수였고, 그 다음에 실제 운항 네트워크 구축, 이게 블레이드 인수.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규모 고객 플랫폼이랑 연결, 이게 이번 우버 앱 통합. 이런 삼 단계 진화를 차근차근 밟아온 걸로 보이네요.
네. 이걸 좀 더 큰 그림에서 보면요. 이 모든 과정이 아주 치밀하게 계획된 전략적 행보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조비가 단순히 혁신적인 eVTOL 항공기 개발, 여기에만 몰두한 게 아니에요. 이 항공기를 어떻게 실제 도심 환경에서 서비스로 만들고 또 어떻게 잠재 고객들한테 효과적으로 다가갈 거냐, 여기에 대한 아주 구체적이고 장기적인 로드맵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걸 단계적으로 실행에 옮겨왔다는 증거로 볼 수 있습니다. 각 단계의 인수가 다음 단계를 위한 정말 단단한 디딤돌 역할을 한 거죠. 상당히 똑똑한 움직임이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아, 정말 그렇군요. 그럼 이번 우버 앱 통합이 갖는 전략적인 의미, 이걸 조금만 더 파고 들어가 볼까요? 아까 잠재 고객 확보 얘기는 했지만 그 외에 또 어떤 중요한 점들이 있을까요?
우선은요, 그 신규 서비스의 시장 진입, 그리고 초기 수요 만드는 거, 여기에 대한 부담을 확 줄여준다는 그 가장 직접적인 효과입니다. 어떤 새로운 서비스든 시장에 처음 내놓고 안정적인 수요를 확보하기까지는 정말 막대한 마케팅 비용, 또 운영하면서 겪는 시행착오 이런 게 따르잖아요. 근데 우버라는 이미 검증된 거대 플랫폼을 활용하면 이 과정을 훨씬 더 효율적이고 빠르게 갈 수 있다는 거죠. 사실상 우버의 그 방대한 사용자 기반 전체가 조비항공 서비스의 잠재 고객 풀이 되는 셈이니까요.
아, 바로 이 지점이 진짜 흥미로운 흥미로운 조비의 전략이 마치 잘 짜인 퍼즐처럼 딱 맞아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정리를 해보면 크게 세 가지 핵심 축이 완성되는 것 같아요. 첫째는 조비가 오랫동안 개발해온 조용하고 배출가스 없는 그 뛰어난 성능의 eVTOL 기체 자체. 이거고요. 둘째는 블레이드 인수로 확보한 실제 도심 내 운항 네트워크하고 관련 인프라 접근권. 그리고 셋째가 바로 이번 우버 앱 통합으로 완성되는 수억 명 사용자와의 직접적인 연결고리, 즉 강력한 플랫폼 확보. 와, 이 세 가지가 딱 결합되면서 최첨단 기체, 실제 운영 인프라, 대규모 사용자 플랫폼, 이 완전한 서비스 생태계가 만들어지는 거네요. 경쟁사들이 쉽게 따라하기 힘들겠어요?
네, 정확한 분석이십니다. 이렇게 수직적으로 통합된 서비스 생태계를 갖춘다는 건요, UAM 시장의 수많은 경쟁사들과 비교했을 때 조비에게 상당한 경쟁 우위를 줄 수 있는 핵심 요소가 됩니다.
많은 경쟁사들이 아직 기체 개발 단계에 머물러 있거나 아니면 뭐 플랫폼 구축에만 집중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조비는 기체 개발부터 실제 노선 운영, 그리고 최종적인 고객 확보하고 예약 시스템까지 이어지는 그 가치 사슬의 상당 부분을 직접 통제하거나 아주 긴밀하게 연결하려는 전략을 쓰는 거죠. 이게 또 서비스 품질 관리나 운영 효율성, 그리고 나중에 수익 모델 다양하게 만드는 측면에서도 유리한 고지를 점하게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우버는 특정 지역만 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서비스하는 글로벌 플랫폼이라는 점도 무시 못하겠네요. 이번 미국 내 통합이 성공적으로 잘 되면 이게 조비의 글로벌 시장 확장에도 중요한 발판이 될 수 있겠어요.
물론입니다. 우버는 북미뿐 아니라 유럽, 남미, 아시아, 중동 등 전 세계 주요 도시에서 정말 막강한 영향력을 가진 모빌리티 플랫폼이거든요. 이번 미국에서의 우버 앱 통합 모델이 성공적인 운영 사례로 딱 검증이 된다면요. 앞으로 조비가 다른 나라나 도시로 서비스를 넓힐 때 아주 강력한 레퍼런스, 또 협상 카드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뭐 각 나라마다 항공 규제나 시장 환경은 다르겠지만 이미 검증된 플랫폼 연동 모델이랑 운영 노하우가 있다면 현지 파트너를 찾거나 직접 시장에 들어갈 때 훨씬 유리한 위치에서 시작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 소식은 단순히 미국 대도시에만 해당되는 얘기가 아니라 앞으로 당신이 살고 있거나 방문하게 될 전 세계 여러 주요 도시의 미래 교통환경 변화하고도 직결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움직임이다. 이렇게 봐야겠네요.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뭐 당장 내일 모든 게 바뀌진 않겠죠. 않겠지만 유에이엠이 본격적으로 상용화 궤도에 딱 오르면요. 이게 두 시간 이동은 물론이고 복잡한 도시 안에서의 이동 방식에도 정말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올 잠재력이 있습니다. 단순히 이동 시간을 줄이는 걸 넘어서 그 지긋지긋한 교통체증 문제 완화에도 어느 정도는 기여할 수 있을 걸로 기대됩니다.
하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밝은 전망 뒤에는 아직 넘어야 할 현실적인 과제들도 분명히 있겠죠. 도심 항공 모빌리티가 진짜 우리 일상 속으로 깊숙이 들어오려면 몇 가지 중요한 허들을 넘어야 한다. 뭐 자료들에서도 공통적으로 지적하고 있어요. 어떤 점들이 가장 큰 어려움일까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질문이 생기는데요. 어, 역시 가장 큰 허들은 안전하고 관련된 규제의 읍혁입니다. 특히 미국 연방항공청 에프에이에이의 기체 형식 인증, Type Certification 절차가 지금 진행 중인데 이 인증을 못 받으면 상업적인 승객 운송 자체가 불가능해요. 이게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항공기잖아요. 그리고 인구 밀집 지역인 도심 상공을 날아야 하고요. 그래서 기존 항공기보다 훨씬 더 엄격하고 까다로운 안전 기준을 통과해야만 합니다. 이 인증 과정이 얼마나 순조롭게 또 예상된 시간표대로 진행될지 이게 상용화 시점을 정하는 가장 결정적인 변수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긴 그렇죠. 아무리 혁신적인 기술, 편리한 플랫폼이 있어도 정부의 안전 승인 없이는 승객 한 명도 못 태우고 나는 거니까요. 또 다른 주요 과제로는 eVTOL 항공기가 뜨고 내릴 그 전용 공간, vertiport 같은 인프라 부족 문제도 계속 얘기가 나오죠.
네, 그 점도 아주 중요합니다.
기존 헬리콥터 이착륙장, helipad를 일부 쓸 수도 있겠지만요. eVTOL의 운항 특성, 예를 들면 더 자주 뜨고 내릴 거고 전기 충전도 필요하고요. 이런 거랑 장기적인 운항 규모를 생각하면 도심 곳곳에 전용 vertiport 네트워크 구축이 필수적입니다. 근데 도심 안에, 특히 교통 좋은 곳에요. 이런 새로운 시설을 지으려면 부지 확보부터 시작해서 소음 문제, 안전거리 확보, 또 지역 주민들이 받아들여줄지 등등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정말 많아요. 이건 조비 같은 항공 서비스 기업 혼자서는 해결 못하는 문제고요. 반드시 중앙정부, 지방자치단체, 공항 운영 주체, 그리고 관련 민간 부문이랑 긴밀하게 협력하고 투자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기술이랑 인프라가 다 갖춰진다고 해도 결국 소비자들이 이걸 받아들일 수 있을지가 관건일 텐데요. 특히 초기 이용 요금이나 아니면 안전에 대한 심리적인 장벽 같은 거요. 이 소비자 수용성 문제도 넘어야 할 과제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빠르고 편리하다고 해도요. 이용요금이 너무 비싸면 대중적인 교통수단이 되긴 어렵죠. 업계에서는 초기 eVTOL 서비스 요금이 기존 헬리콥터 호출 서비스랑 비슷하거나 조금 높은 수준에서 시작될 걸로 보고 있어요. 이 가격을 일반 대중도 뭐 특별한 경우에 이용을 한번 고려해 볼 만한 수준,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프리미엄 택시 요금 수준까지 낮추는 거. 이게 UAM 대중화의 핵심 과제 중 하나입니다. 그러려면 기체를 대량 생산하고 운영을 효율화해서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는 게 꼭 필요하고요. 기술 발전과 더불어서 초기 시장을 좀 키우기 위한 정부 보조금 지원이라든지 단계적으로 요금을 내리는 전략 같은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또 새로운 형태의 항공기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 같은 거요. 이걸 없애고 안전에 대한 대중의 신뢰를 얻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이건 뭐 꾸준히 사고 없이 운항하고 안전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해야만 쌓을 수 있겠죠.
결국 정리를 해보면 규제 당국의 엄격한 안전인증 통과, 그리고 도심 내 필수 인프라인 vertiport의 제때 구축, 마지막으로 소비자들이 납득할 만한 합리적인 비용과 확고한 안전성, 여기에 기반한 긍정적인 이용 경험 제공, 이 세 가지 핵심 요소가 모두 조화롭게 딱 맞물려 돌아가야만 유에이엠의 성공적인 상용화와 대중화가 가능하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뭐 하나라도 빠지면 앞으로 가기 어렵겠네요.
정확히 그렇습니다. 이 세 가지 요소는 서로 아주 긴밀하게 연결돼 있어요. 규제가 풀려야 상업 운항 시작할 수 있고요. 인프라가 있어야 안정적인 서비스 제공이 가능하고요. 또 소비자가 기꺼이 돈을 내고 안전하다고 믿어야 이게 지속 가능한 사업 모델이 될 수 있는 거죠. 앞으로 조비 우버 연합이 이 복잡한 과제들을 얼마나 효과적이고 빠르게 해결해 나가느냐.
이게 향후 UAM 시장에서의 리더십을 결정짓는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겁니다.
그럼 이런 현실적인 과제들을 좀 염두에 두면서 미래를 조심스럽게 전망해 본다면요. UAM 시장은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펼쳐질 걸로 예상해 볼 수 있을까요? 뭐 상용화 시점이라든지 우리 사회에 미칠 파급 효과 같은 거요. 좀 더 구체적으로 그려볼 수 있을까요?
음, 자료들에 나온 예측들을 좀 종합해 보면요. 단기적으로는 이르면 이천이십육 년에서 이천이십칠 년 사이에 첫 상업 운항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아마도 기존 헬리콥터 서비스 수요가 이미 있고 관련 인프라, 뭐 헬리패드 같은 걸 비교적 쉽게 활용할 수 있는 뉴욕이나 로스앤젤레스 같은 대도시, 여기가 첫 서비스 지역이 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블레이드가 이미 운영 중인 노선들을 중심으로 해서 조비의 eVTOL 기체가 순차적으로 투입되는 시나리오가 유력하죠.
중장기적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기술이 좀 안정화되고 비용도 점점 내려가면 이용하는 사람들도 더 많아질 수 있을까요?
네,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기술이 성숙하고 기체 생산이랑 운항 규모가 커지면서 규모의 경제 효과가 나타나면요. eVTOL 항공택시 이용 비용은 점진적으로 낮아질 거예요. 그렇게 되면 초기에는 뭐 일부 부유층이나 시간에 아주 민감한 비즈니스 이용객 중심이었겠지만 점차 일반 시민들의 뭐 특별한 날 이동이라든지 장거리 출퇴근 아니면 혼잡한 도심 간 이동을 위한 꽤 매력적인 대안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지금 차로 한 시간 넘게 걸리는 서울 강남에서 인천국제공항까지 이걸 단 이십 분 만에 갈 수 있다면 현재 택시비보다 좀 높더라도 기꺼이 돈을 낼 의사가 있는 수요층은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정말 장기적으로 보면 진짜 에스에프 영화에서나 보던 것처럼 전 세계 주요 도시 어디서든 스마트폰 앱으로 항공택시 예약하고 타는 거. 이게 뭐 그리 특별하지 않은 일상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충분히 그려볼 수 있는 미래입니다. 물론 뭐 상당한 시간이 필요하겠지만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유에이엠의 등장이 단순히 새로운 교통수단 하나 추가되는 차원, 이걸 넘어설 수 있다는 겁니다. 어쩌면 도시교통 시스템 전체의 패러다임을 근본적으로 바꿀 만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어요. 만성적인 지상교통 혼잡을 완화하는 데 기여하고 또 전기를 동력으로 쓰는 eVTOL 특성상 도시의 탄소 배출량을 줄여서 좀 더 지속 가능한 도시 모빌리티 생태계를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게 뭘 의미할까요? 결국 이런 변화의 흐름은 앞으로 당신이 도시 안팎을 이동하는 방식, 그 자체를 근본적으로 바꿔놓을 수 있다는 뜻이겠군요. 단순히 이동 시간이 짧아지는 편리함, 이걸 넘어서 우리의 생활 반경이나 도시 공간을 인식하는 방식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매일 왕복 삼 시간 걸리던 출퇴근 시간이 항공택시로 일 시간 안으로 줄어든다면요. 사람들은 굳이 직장 근처의 비싼 도심에 살 필요성을 덜 느낄 수도 있습니다. 대신 좀 더 넓고 쾌적한 외곽 지역에 살면서 필요할 때 항공택시로 빠르게 도심에 접근하는 그런 라이프스타일을 선택할 수도 있겠죠.
이건 장기적으로 주거 패턴의 변화를 가져오고 심지어 도시의 공간 구조 자체를 재편할 수도 있는 아주 큰 변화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는 조비 에비에이션이 블레이드 서비스를 우버 앱에 통합하면서 도심 항공 모빌리티 상용화를 향해서 정말 중요한 발걸음을 내디뎠다. 이 소식을 깊이 있게 다뤄봤습니다. 조비가 단순히 혁신적인 비행기 만드는 회사를 넘어서요. 최첨단 기체 기술 개발부터 실제 운항 네트워크 확보, 그리고 최종적으로 대규모 고객 플랫폼 연동까지 다 아우르는 완전한 서비스 생태계를 만들려고 하고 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거대 플랫폼인 우버와의 협력을 전략적으로 활용하고 있다. 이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우버 앱 통합 발표는 조비에게 있어서 UAM 상용화를 향한 마지막 핵심 퍼즐 조각을 맞춘 걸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뛰어난 기체 기술력 조비, 그리고 실제 운영 경험 및 네트워크, 블레이드 인수, 또 방대한 사용자 기반을 갖춘 플랫폼, 우버, 이 세 가지 필수 요소가 마침내 하나로 결합된 것이죠. 이제 남은 가장 큰 변수는 역시 계속 강조했던 에프에이에이의 최종 안전 인증 획득 시점, 그리고 실제 각 도시별로 vertiport 같은 필수 인프라가 얼마나 빨리 구축되느냐, 이게 될 겁니다. 분명한 점은 유에이엠이 더 이상 막연한 미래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로 일, 이 년 안에 우리가 현실에서 직접 경험할 수 있는 서비스로 성큼 다가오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강력한 신호라는 사실입니다.
정말 흥미진진한 변화의 문턱에 서 있는 기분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 들으신 청취자분들께서 한 번쯤 스스로에게 던져볼 만한 질문, 이걸 제시하면서 마무리하는 건 어떨까요?
아, 좋은 생각입니다. 단순히 더 빨라진다, 더 편리해진다 이 차원을 좀 넘어서요. 만약 하늘을 나는 택시가 우리 일상 속에 정말 자연스럽게 스며든다면 과연 우리의 도시 공간에 대한 인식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우리가 관계 맺고 살아가는 그 커뮤니티 형태는 또 어떻게 변화할까요? 더 나아가서 우리가 어디서 살고 어디서 일할지를 결정하는 그 기준 자체에는 어떤 근본적인 변화가 생겨날 수 있을까요? 이처럼 기술 발전이 가져올 사회적, 문화적, 그리고 공간적인 파급 효과에 대해서 한 번쯤 상상력을 발휘해 보시는 것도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곱씹어볼 만한 질문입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이 흥미로운 미래 교통의 가능성을 탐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깊이 있는 정보와 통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